어, 성지의 순례를 갔을 때 가장 좋았던 장소는 어, 지금도 가, 어, 기억해 볼 때 가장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던 장소는 갈릴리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멋있긴 했지만 음, 갈릴리 호수의 아름다운 풍경과 그곳에서 사역하셨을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해 보았을 때 음, 참 많은 은혜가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호수가 주요 활동 무대셨고 그 중에서 갈릴리 북쪽 가버나움에서 많은 활동을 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가버나움에 가면 뭐 회당터도 있고 여러 가지 예수님이 사역하셨던 그런 유적들이 있는데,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는 가버나움, 고라신, 벳새다 다 이 모든 지역들이 갈릴리 북쪽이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은 그곳에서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병자들도 고치셨고 많은 이적들을 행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았죠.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차라리 그 기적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두로와 시돈, 어, 이방 땅에 전했더라면 그들은 회개했을 것이라고까지 말씀을 하십니다. 고라신과 벳새다 사람들은 기적만 경험했지 하나님께로 돌아오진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책망을 하시고 그 책망을 마치시고는 이십육 절을 보시면 아버지의 뜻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 아버지의 뜻이 회개하지 않는 도시에 대한 하나님의 뜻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하나님의 뜻은 어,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이십팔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이것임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는 것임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는 도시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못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을 경험을 했죠. 경험을 했고도 경험을 하고도 예수님께 나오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수많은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그들의 마음에 영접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회개하지 않는 마을들을 책망하시면서 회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회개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내 죄의 해결사로 인정하고 영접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인 것만을 그냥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죄를 해결해 주실 분으로 예수님을 인정하고 영접하는 것. 그때 인간이 지고 있는 인생의 모든 수고와 무거운 짐이 예수님 안에서 해결되는 것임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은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당시 유대인들이 지고 있던 율법의 짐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당시 유대인들이 지켜야 했던 육백 가지가 넘는 율법의 조항들, 이것들이 유대인들에게 지워진 무거운 종교적, 종교 생활의 짐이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열심히 준수함으로써 그들이 의로워지기는커녕 종교 생활의 의무와 부담감만 늘어나고, 짐이 얼마 육백 가지니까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그 무거운 것만 늘어나고, 사실 실상은 인간의 그 죄의 본성, 그것들, 그것들이 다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의 조항들을 사사사삭 잘 피해서 자신들의 인간의 죄의 본성을 채우며 인간의 욕구를 채우며 살아가고 있었기에 실제로 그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한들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질 수 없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열심히 지키고 있는 율법의 조항들, 그, 그 율법을 잘 그렇게 무겁게 지킴으로써 하나님 앞에 거룩해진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종교적인 그 울타리 속에서 그 어떻게 보면 허례허식 그게 묶여서 그냥 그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들에게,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들 그 종교적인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앞에 나올 때 진정한 쉼과 평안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구원은 내가 율법을 잘 지키고 무언가를 하나님 앞에 잘 해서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자, 아멘. 당시 율법의 조문들은 굉장히 까다로웠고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은 그 율법의 조문들을 지키게 하는데 굉장히 냉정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은 두렵고 부담되는 마음으로, 그리고 종교 공동체로, 종교 마을로 살아갔기 때문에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며 정죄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부담이 되고 상당히 무거운 삶을 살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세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은 힘들고 어렵고 정말 그 율법의 굴레에 갇혀서 서로가 서로를 정죄하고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인간이 지키기 힘든 규칙 속에 그걸 갇혀서 억지로 서로 누가 나는 이렇게 힘들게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는데 쟤는 왜 지키지 않으며 살아가나 막 서로가 서로를 비난하며 그 감시하는 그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리고 규칙의 빈틈을 찾아 인간의 욕망이라는 죄를 그 그렇게 서로 규칙을 지키며 살아가는데 또 인간의 욕망을 억누르지 못해서 그 율법의 그 빈틈을 찾아서 인간의 그 욕망을 채워 죄를 지으며 여전히 욕망을 채우며 살아가는 그런 무거운 굴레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린다는 것, 예수님이 주신 그 평안이라는 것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 나아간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불편함 가운데 율법의 굴레에 갇혀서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두렵게만 생각하고 서로 정죄하는 삶 가운데 살았던 그 종교 생활에서 자유를 얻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실 때 그제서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바리새인들이 주는 율법의 멍에는 참 무거웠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멍에는 쉽고 가볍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 주인으로 영접하고 그분의 사랑 가운데 그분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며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삶을 살면 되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중요한 것이 있다면 고라신과 벳새다처럼 어떤 종교적 기적을 많이 체험하는, 그리고 경험한, 이것이 아, 그리고 기적을 경험했어 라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그 기적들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유는 하나님을 더 깊이 믿고 그 기적이 아니라면 주님이 살아있다는 것을 정말 입술로 고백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긴 하시겠지만, 그러나 그 기적이 우리의 훈장이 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기적을 많이 체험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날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기도의 응답을 남들보다 훨씬 많이 받는다고, 물론 그러면 좋겠죠. 기도하는 것마다. 그리고 막 하나님과 직통계시를 한다고, 직통계시를 받으면서 매일 내가 다 하나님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은 경험을 하고 은사의 경험을 하고 방언과 통변을 할 수 있어도 그것이 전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내 안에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있는가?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 주인이 되셔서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시는가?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구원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가? 예수님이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있는가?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젊은이부를 하면서 음, 가장 안타까운 장면은 어, 그렇게 정말 열심히 교회 일을 하던 청년이 어느새 교회를 떠나 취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인생의 다른 사건을 겪으면서 교회를 떠나게 되는, 아니면 그냥 예배만 드리게 되는, 그냥 교회가 너무나 어느새 멀어진 그런 청년들을 볼 때 가장 안타까움을 보게 됩니다. 이십 년 전 저도 청년이었고 청년 전도사였고 어, 그 전에 중고등부였고 그렇게 본교회를 다니면서 열 명, 스무 명 어, 많은 제 나이 또래 청년들이 열심히 교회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그저 열심히 일만 했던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보게 됩니다. 그 일들이 주는 소속감과 보람을 느낀, 그렇게 열심히 느꼈죠. 그런데 그것이 참 좋고 행복할 때는 즐겁게 다 하고 막 으쌰으쌰 했는데 어느 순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된 청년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참 열심히 하다가 시험이 닥쳐오고 힘든 순간이 찾아오면 그 일들이 주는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불평하기도 하고 심지어 교회를 떠나는 친구들까지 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남은 친구들을 보면 일을 열심히 해서 남은 것이 아니라, 결국 일을 일로 극복해서 남은 것이 아니라 결국 구원의 기쁨과 감격, 예수님의 사랑을 자신의 그 신앙생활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누리는 예배를, 예배 참석을 통해, 기도의 시간을 통해, 말씀을 읽는 어떤 그, 그것들을 통해 극복을 한 청년들만 남은 것을 보게 됩니다. 당연히 이 말은 제가 교회에 헌신하는 게 이게 잘못됐습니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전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해야죠. 그러나 그것보다 먼저 되어야 할 것은 구원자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내 삶의 구원자라는 확신의 확실한 경험과 고백, 그리고 그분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무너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끝까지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저도 어, 주일날 예배를 아침에 나와서 회의하고 장로님들과 기도회하고 일부 예배 예배 드리고 이부 예배 안내하고 젊은이부 예배하고 하루 종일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다섯 시가 돼 있습니다. 어느 날은 어, 일부 예배 때 여기 앉아있지 못하고 어느 날은 정신없이 티비가 안 돼요 라고 하면 티비 나가서 켜고, 뭐가 안 돼요 하면 어느 날은 주방에 불이 안 돼요 그러면 가스불 켜러 나가기도 하고, 정말 많은 일들을 하다 보면 담임 목사님 말씀도 제대로 듣지 못하는 시간도 있습니다. 그렇게 어떤 날은 일부 예배 사이에 뭐 이런저런 성도님들 오셔서 막 이거 물어보시면 대답하다 보면 설교 중간에 들어오는 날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예배 한순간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주일이 끝나버리는 날도 있습니다. 그렇게 다섯 시가 되면 제 안에 찾아오는 것은 아, 오늘 내가 뭐 했지? 라는 시간이 찾아오게 됩니다. 가장 아쉬운 것은 어, 하나님 안에서 정말 주일이 귀한 시간이고 은혜를 받아야 되는 시간인데 하루 종일 바쁘게 무언가를 하다 보면 아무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하루가 끝나버린 날, 가장 아쉬운 날이 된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새벽 시간이 우리에게 귀한 이유도 바로 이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벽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사랑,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누릴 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수많은 일을 해도 정말 그것으로 인해 지치지 않고 그것이 나에게 멍에가 되지 않고 그것이 나에게 무거운 짐이 되지 않고 주님을 위한, 예수님을 위한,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며 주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기쁨의 사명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그 짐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 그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이 바로 이 새벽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했던 짐은 비로소 내려놓아지고 우리의 마음이 쉼을 얻게 되는, 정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내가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이 먼저가 되고, 또 그거 그 기쁨이 우리의 이유가 되어 주님의 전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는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새벽 시간 주님과 동행하며 기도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